안녕하세요. 게임실험연구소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안톤 레이드가 출시되었습니다. 안톤 레이드 출시와 동시에 안톤 장비들도 출시되었는데요. 바로 리버레이션 무기와 탐식의 안톤 액세서리, 불의구도자 액세서리가 추가되었습니다. 사실상 현재 종결 무기와 종결 액세서리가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과연 65제 에픽 무기와 액세서리보다 얼마나 더 높은 데미지 상승률을 보여줄지, 그리고 어떤 방어구나 보조 장비와 함께 했을 때 효율이 좋을지 게임실험연구소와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안톤 계산기의 스펙과 전 캐릭에 동등하게 적용될 계산 조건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게임실험연구소에서 자체 개발한 스킬 계산 기능, 캐릭터의 힘지능 스탯, 뎀증, 크뎀증, 물마공증, 추뎀, 속추뎀, 스증, 속강, 카운터, 물리마법 크리티컬 확률, 각 캐릭들의 패시브, 액티브 스킬들의 스킬 레벨, 쿨 타임, 공격력 증가, 특정 스킬의 조건들까지 모두 고려한 실제 기대 데미지 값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돌파 시스템의 경우 아이템별 돌파 수치는 10단계로 두었으며 물마공 95 증가 정확히 반영하였습니다. 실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칭호는 데미지 증가 15% 칭호를, 일반 엠블렘은 8레벨 엠블렘, 플래티넘 엠블렘은 6레벨 속성 엠블렘 2개 착용을 공통 조건으로 하였습니다. 오라는 이번에 새로 바뀐 종결인 행운을 넘어선 행복 오라로 적용하였습니다. 아바타는 레어 아바타 풀세트, 레어 무기 아바타, 세리아 크리처와 마고스 아티팩트를 착용하는 것으로 하며 달인의 계약을 사용하는 상태입니다. 강화 수치는 너무 높지도 낮지도 않게 설정하기 위해 무기는 17강, 방어구, 액세서리, 보조장비는 모두 14강으로 설정하였습니다. 마법봉인은 모두 힘지능 스탯으로 세팅하였습니다. 액세서리 고유 옵션 또한 팔찌, 목걸이, 반지 모두 속강 고유옵을 얻었다는 가정하에 모든 부위의 속강 고유옵을 설정하였습니다. 마법부여는 현재 존재하는 카드들 중 준종결급으로 설정하여 계산하였습니다. 액세서리 마법부여 또한 전부 속강 14짜리로 설정하였으며 보조장비의 경우 무이오즈마 카드로 세팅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적 몬스터 설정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안톤의 실제 속성 저항값을 대입하여 계산하였습니다. 따라서 지난번 게임실험연구소에서 계산하였던 영상들의 기대 데미지 값과 차이가 있을 수 있음을 알아주세요. 마지막으로 데미지표를 보는 방법입니다. 데미지표는 맨 윗줄 두 칸의 안톤 출시 전 가장 높은 기대 데미지 값을 보여줬던 템세팅과 인피니티 셋을 착용했을 때의 기대 데미지 값 두 가지를 나타내었습니다. 아래쪽 증가량 부분은 보라색 칸 윗줄 대비 증가할량을 나타낸 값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본 영상 속 기대 데미지 값으로 같은 캐릭의 템 세팅 성능은 비교가 가능하나 다른 캐릭 간의 성능은 비교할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추후 좀 더 획일화된 기준값을 제정하여 캐릭별 데미지 비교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남레인저 계산값입니다. 데미지 표 보는 법에서 알려드렸듯이 가장 위쪽에 안톤 장비 착용 전 기대 데미지 값을 나타내었습니다. 이 값은 현재 행복오라를 착용한 기준으로 그리고 안톤 속성 저항을 기준으로 계산된 값이기 때문에 안톤 전에 업로드한 영상 속 기대 데미지 값과 다른 값을 보여줍니다. 다만 계산 시에 사용한 스킬 트리, 스킬 사용 횟수, 시연시간 등은 이전과 동등하게 설정하였기 때문에 실제로 보라색 칸의 장비를 입고 안톤레이드를 도전할 때보다 추후 안톤 장비를 입고 안톤레이드에 도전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데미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지 알 수 있겠습니다. 또한 속성칸의 모속칸은 화속성을 제외한 속성을 의미합니다. 모속으로 되어 있는 아이템 세팅의 화속성 세팅도 가능은 하지만 안톤의 화속저가 살짝 높기 때문에 화속을 선택하신다면 본 영상 속 계산된 기대 데미지 값보다 살짝 낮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쿨타임 관련 옵션이 붙어있는 인피셋과 탐구자셋을 제외한 결과값입니다. 인피셋과 탐구자셋의 경우 스킬을 많이 사용해서 데미지를 높이는 방어구인 만큼 괴랄한 패턴이 많은 안톤레이드에서 적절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패턴들을 피하면서 스킬들을 제대로 사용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현재 보여지는 표를 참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인피셋과 탐구자셋은 물론 조건부 아이템인 명계셋, 귀면셋, 다크홀셋, 악마셋을 제외한 결과값입니다. 안톤레이드의 경우 파티 플레이를 해야만 하기 때문에 같은 조건부 틈 세팅을 가진 파티원과 함께라면 상시 적용이 어렵진 않습니다. 다만 비슷한 조건부 파티원들을 모으는 과정들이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되신다면 조건부가 없거나 적은 틈 세팅을 모아놓은 본 데미지표를 참고하시는 것이 도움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남런처 계산값입니다. 역시 남레인저 계산값과 마찬가지로 가장 위쪽에 안톤 장비 착용 전 기대 데미지 값을 인피셋과 명계셋 두 가지로 나타내었는데요. 안톤 출시 전 인피셋이 명계셋보다 더 높은 데미지 값을 보여주었었기에 아래쪽 증가량은 안톤 전 인피셋과 비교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남런처의 경우 듀얼 트리거를 통해 화속성과 명속성의 속감값이 같아지지만 스킬마다 화속성과 명속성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가장 뛰어난 성능을 계산하기 위해 화속성을 강제로 하는 명계셋, 볼케이노셋 착용 시 명속성 부여를 했다는 가정하에 계산하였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쿨타임 관련 옵션이 붙어있는 인피셋과 탐구자셋을 제외한 결과값입니다. 인피셋과 탐구자셋의 경우 스킬을 많이 사용해서 데미지를 높이는 방어구인 만큼 괴랄한 패턴이 많은 안톤레이드에서 적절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패턴들을 피하면서 스킬들을 제대로 사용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현재 보여지는 표를 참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인피셋과 탐구자셋은 물론 조건부 아이템인 명계셋, 귀면셋, 다크홀셋, 악마셋을 제외한 결과값입니다. 안톤레이드의 경우 파티 플레이를 해야만 하기 때문에 같은 조건부 틈 세팅을 가진 파티원과 함께라면 상시 적용이 어렵진 않습니다. 다만 비슷한 조건부 파티원들을 모으는 과정들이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되신다면 조건부가 없거나 적은 틈 세팅을 모아놓은 본 데미지표를 참고하시는 것이 도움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스핏파이어 계산값입니다. 스핏파이어 역시 가장 위쪽의 안톤 장비 착용 전 기대 데미지 값을 명계셋과 인피셋 두 가지로 나타내었습니다. 아래쪽 증가량은 가장 위쪽 안톤 전 명계셋 데미지와 비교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속성칸의 모속칸은 화속성을 제외한 속성을 의미합니다. 모속으로 되어 있는 아이템 세팅의 화속성 세팅도 가능은 하지만 안톤의 화속저가 살짝 높기 때문에 화속을 선택하신다면 본 영상 속 계산된 기대 데미지 값보다 살짝 낮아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쿨타임 관련 옵션이 붙어있는 인피셋과 탐구자셋을 제외한 결과값입니다. 스핏파이어는 각 종류 탄류와 커버링 파이어가 인피셋 쿨타임 초기화 적용을 받지 않습니다. 이 점 모두 적용하여 계산한 값임을 알아주세요. 인피셋과 탐구자셋의 경우 스킬을 많이 사용해서 데미지를 높이는 방어구인 만큼 괴랄한 패턴이 많은 안톤레이드에서 적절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패턴들을 피하면서 스킬들을 제대로 사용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현재 보여지는 표를 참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인피셋과 탐구자셋은 물론 조건부 아이템인 명계셋, 귀면셋, 다크홀셋, 악마셋을 제외한 결과값입니다. 안톤레이드의 경우 파티 플레이를 해야만 하기 때문에 같은 조건부 틈 세팅을 가진 파티원과 함께라면 상시 적용이 어렵진 않습니다. 다만 비슷한 조건부 파티원들을 모으는 과정들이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되신다면 조건부가 없거나 적은 틈 세팅을 모아놓은 본 데미지표를 참고하시는 것이 도움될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카닉 계산값입니다. 가장 위쪽의 안톤 장비 착용 전 기대 데미지 값을 명계셋과 인피셋 두 가지로 나타내었으며 아래쪽 증가량은 가장 위쪽 안톤 전 명계셋 데미지와 비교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메카닉의 경우 기본적으로 화속성을 가지고 있는 캐릭이기에 모든 장비 화속성 부여로 계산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쿨타임 관련 옵션이 붙어있는 인피셋과 탐구자셋을 제외한 결과값입니다. 인피셋과 탐구자셋의 경우 스킬을 많이 사용해서 데미지를 높이는 방어구인 만큼 괴랄한 패턴이 많은 안톤레이드에서 적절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패턴들을 피하면서 스킬들을 제대로 사용하기가 힘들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현재 보여지는 표를 참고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인피셋과 탐구자셋은 물론 조건부 아이템인 명계셋, 귀면셋, 다크홀셋, 악마셋을 제외한 결과값입니다. 안톤레이드의 경우 파티 플레이를 해야만 하기 때문에 같은 조건부 템 세팅을 가진 파티원과 함께라면 상시 적용이 어렵진 않습니다. 다만 비슷한 조건부 파티원들을 모으는 과정들이 너무 비효율적이라고 생각되신다면 조건부가 없거나 적은 템 세팅을 모아놓은 본 데미지표를 참고하시는 것이 도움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남거너 직업군의 안톤 장비 착용 기대 데미지 값을 알아보았습니다. 계산 전 안톤 장비의 스펙을 보고 어느정도 짐작했듯이 복리로 계산되는 스킬 공격력 증가를 많이 가지고 있는 방어구셋과 스킬을 더 자주 사용할 수 있는 쿨타임 관련 옵션을 가진 방어구셋의 데미지 증가율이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리버레이션 무기에는 높은 속성 추가 데미지가 붙어있기에 추가 데미지를 적게 가지고 있는 방어구 또한 증가율이 높아졌음을 알 수 있겠습니다. 액세서리의 경우 탐식의 안톤 세트가 불의 구도자 세트보다 전체적으로 높은 데미지 값을 보여주었지만 불의 구도자 세트는 방어력 감소를 가지고 있어 파티 전체 데미지 증가에 기여를 할 수 있게 되며 물마방과 회피 증가로 인한 생존율 증가, 그리고 계산기에는 적용하지 않은 적중 증가도 붙어있기 때문에 구도자 셋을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되겠습니다. 영상에 나와있지 않은 세팅 외에 다른 모든 세팅들은 댓글로 질문해주시면 기대 데미지 값을 최대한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엔 또 다른 직업군의 안톤 장비템 세팅 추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